네, 지금 살펴볼 집은 똑같이 농막입니다. 이 농막이 이제 숙소로 사용할 용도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안에 먼저 들어가서 보실까요? 외관은 이따가 설명을 좀 해드리죠. 외관을 보시면 이 특장점이 바로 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변기, 이제 볼일을 볼 수 있는 장소가 하나가 있고, 여기는 샤워실이 구비가 되어 있죠. 이 숙소로 사용할 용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 사람이 지내기에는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특장점이라고 해요. 다른 부분은 아까 전에 설명했던 부분과 비슷합니다. 전부 이제 편백 루바라는 이 자재가 사용이 되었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여기 온수기도 좀 눈에 띄는데요. 다른 데와는 좀 다르게 오십 리터의 온수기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숙소로 사용돼서 여러 사람이 지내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오십 리터짜리 온수기가 적용이 되었고요. 이 도어가 보면은 예, 우딘숲 도어 브랜드를 사용해서 튼튼하고 아주 물에 강한 도어들을 사용했다고 해요. 네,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예, 아주 튼튼하고 깔끔하게 디자인이 됐다는 점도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외관은 이제 보시면은 아주 깔끔한 블랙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 보시 똑똑 쳐보면 튼튼한 자재가 사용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네요. 이 외관 다른 데도 좀 둘러보시면 여기 역시도 케이씨씨 창호가 사용이 됐고요. 네, 뒤쪽에도 역시 케이씨씨 창호들로 예, 창문이 여러 개가 달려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편백루바 향이 좋다는 거, 그리고 도어가 굉장히 물에 강한 도어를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자재가 튼튼한 자재를 사용했고, 창호가 케이씨씨 창호로 굉장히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리고 튼튼하고 단열이 잘 되는 창호를 사용했다는 점, 그런 점들을 기억하실 수 있겠네요. 네, 다음 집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